공연을 시작.
안식에
물러거라. 왜?
위험한 생각이 드네요.
결정은 아직인가?
좋아해 합주.
별거 아닙니다.
이제 장군님 차례예요.
하, 이 공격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단순하다니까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저결한다!
장기는 전쟁과 같아 한 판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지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절호의 기회 천직 잔혹하지.
전 건고통을 떠나라.
뇌전을 받아라.
날 따르
뇌전을 받아라.
이래야 이길 수 있지.
즉시 저결한다!
<laughs> 전술을 보여줄 때
별거
잔혹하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즉시 뇌전을 받아라.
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하, 다 외웠나, 연경?
보였습니다, 장군.
좋아. 네가 다 잊어버리면 다 배운 게 될 거다.
어? 그럼 이 용병... 네? 아, 또 훔쳐가셨군요, 장군!
즉시 저결한다!
절호의 기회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고 그대를 인도하리라.
왜? 결정은 아직인가?
고통이여 떠나라.
날 따를 전쟁.
잔혹하지.
이제 장군님 차례예요.
오늘 밤 물결 메아리.
이 공격 요즘 젊은이들은 너무 단순하다니까.
절호의 기회 뇌전을 받아라. 전술을 즉시 저결한다!
장기는 전쟁과 같아 한 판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지.
원하는 것을 평온이 다가왔도다.
시간 좀 아끼자고!
뇌전을 받아라.
이래야 이길 수 있지.